네, 일단 오늘은 이제 디테일하게 보면요. 예, 어쨌든 비트코인 현재 무브먼트는 네, 이제 수렴 후에 상단을 일단 돌파한 흐름이니까, 예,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볼 때는 이런 경우 확장값까지는 간다고 보고요. 예, 확장값이라 하면 통상적으로 요 확장값을 얘기하는 거죠. 이 전체 확장값에 이 전체 확장값의 수렴 이후에 팝업이니까, 예, 조금 더 남은 걸로 보여집니다. 현재 기준으로. 달러 기준으로 보면 보통 이렇게 돌파가 되면, 예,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, 예, 최소 백이십칠 자리까지는 가게 돼 있어요. 그 자리가 현재 기준으로는 한 만 이천 한 사백 달러, 예, 이 정도가 현재는, 예, 위로 볼 수 있는 가격, 값인 것 같고요. 예, 다만 이 조정을 애들이 여기서 하고 갈 거냐 아니면 그냥 갈 거냐가 현재 이슈인 것 같아요. 예, 기간을 조금 여기서 이렇게 끌, 끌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끌다가, 예, 끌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이, 이렇게 갈 소지도 있으니까, 예, 조금 급하게 대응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차분히 보셔야 할 것 같고, 세부적으로 보면 세부적으로 이거를 한 1시간짜리 기준으로 세부적인 거를 보시면, 예, 어쨌든 현재 요때 이후로 팝업이니까 피보나치를 우리가 적용을 시킬 때 확장값을 이렇게 그린다고 보시면, 예, 지금 이제 뭐 이제 그 어떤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올라가고, 예, 올림폭이 한 현재, 예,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에 와 있죠. 그러니까 조정이 조금 깊, 깊어지면, 네, 여기까지는 열어둘 거예요. 한 삼십팔 퍼센트까지는요. 그러니까 만, 만 한 오백 달러까지는요. 한 열어두고 여전히 이 정도 범위는, 예, 매수를 뭐랄까 추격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, 예, 자리로 봐주고, 이런 경우도 손절 라인은 적어도, 예, 만 오백 불이 깨지면 나오는 쪽으로 가야 돼요. 예? 만 오백 불이 웬만하면 안 깨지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손절 라인 뭐 이 정도 만 한 사백 설정하고, 네, 이 정도까지 혹시나 이렇게 확 밀리지만 않으면, 예, 추가적으로 반등세가 조금 더 나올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원화 기준은 현재 기준으로, 다만 뭐 비트코인은 우리는 따로 투자를 현재 안 했어요. 예, 우리는 메이저 alt만 현재 갖고 있고, 예, 왜냐하면 이 레벨에서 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레벨이라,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원화 기준은 원화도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간 거니까, 네, 여기서 이제 팝업이 조금 더 만약에 한 번 더 간다면 원화 기준으로, 예, 맨 꼭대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현재 이십일 점 사 퍼센트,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이 와 있죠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, 예, 최대 한 삼십팔 퍼센트까지 열어두고 대응하는 게 맞죠. 예, 이 정도 수준 대응. 예, 근데 이, 이 범위가 벗어나면, 예, 혹시 얘가 뭐 이러다가 뭐 이렇게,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안, 된, 안 됩니다. 그러면 추세가 끝난 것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범위가 안 벗어난다면, 예, 뭐 하여튼 천이백, 천이백삼십오, 천이백칠십오 요 정도, 요 정도 사이는, 예, 일단 지지가 될 수 있는 레벨로 이제 보인다. 확장값 기준으로 여기서 한 파동을 더 가면, 예, 한 천사백만 원 수준이 결론적으로, 예, 최종적인 목표가 되지 않을까라는, 예, 비트코인 의견을 간략하게 드립니다.